지정이론 1편. 발행일 2022년 11월 1일. 지은이 이승준. 발행처 퍼플. 출판등록 제3002012-167호 2012년 9월. 주소 서울시 종로구 종로 1가 1번지. 대표전화 1544년에서 1900년. 홈페이지 www.kyobobook.co.kr. ISBN 978-8924-10180-5 978-8924-10155-3 세트. 시 이승준 2022. 본 책 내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재사용하려면 반드시 저작권자의 동의를 받으셔야 합니다. 목차. 3. 치적과정 지성. 3에서 1. 최종 말자. 3에서 2. 실향자. 3에서 3. 감성 오성 이성. 3에서 4. 집단 지성. 3에서 5. 사고와 상상. 3, 5의 1. 사고. 목차. 머리말. 1. 서설. 2. 총론. 3. 지적과정 지성. 3에서 1. 최종 말자. 3에서 2. 실향자. 3에서 3. 감성 오성 이성. 3에서 4. 집단 지성. 3에서 5. 사고와 상상. 3, 5의 1. 사고. 3, 5의 2. 상상.
352의 1. 자아개념. 3에서 6. 사고와 상상의 상보적 협동관계. 4. 정적과정 감정. 10. 4에서 1. 개설. 13. 4에서 2. 감정의 분류. 18. 4-2의 1. 사랑. 18. 4-2의 2. 사람의 분류. 20. 4-2의 1. 기본형. 23. 4-2-1의 1. 부모의. 24. 4-2-1의 2. 자녀의. 27. 4-2-1의 3. 형제의. 27. 4-2-1의 4. 부부의. 34. 제1신, 신. 머리말. SNS상, 상에서 작문은 금물이라고 절친한 한 후배가 일깨워 주었다. 평생 IT 문화와는 담을 쌓고 살던 필자가 세상이 격하게 요동치던 2016년과 2017년 사이에 수개월에 걸쳐서 미처 학습할 겨를도 없이 무딘 손길로 스마트폰의 자판을 눌러서 이승준 칼럼이라고 하는 이름의 글을 쓰던 때였다. 말하기 좋아서 후배이지 IT 분야에서는 선배인 그의 충고인지라 나는 그의 말을 새겨듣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평생 글줄에 목줄을 매고 사는 글쟁이라면 몰라도 나같이 마음 가는 대로 글을 쓰다 말다 하는 사람이야 작문법, 작문법의 황금률, 황금률 따위를 굳이 금과옥조, 금과옥조로 받들어야 할 까닭이 있을 소냐. 그래서 가끔 필요에 따라서 작심하고 긴 글을 써서 카카오톡에 올려보기도 하였다.
그런데 그 결과는 그 후배, 아니 그 IT 분야 선배가 경고한 바 그대로였다. 독자들의 반응이 태무, 무 하였던 것이다. 그 이유를 따져볼 것도 없이 딴 사람이 SNS상에 올린 긴 글을 대하는 순간 필자 자신에게 거부감이 와락 치솟는 현상을 경험하곤 하였었다. 무대 공연자가 열연을 펼쳤는데도 관중들이 하품을 하는 장면을 그 공연자가 목격하는 것과 같은 형국이라고나 할까? 어쨌거나 여기에서 필자는 상당히 긴 이야기를 펼치고자 한다. 오늘의 시국을 진단 제1신, 신, 머리말. SNS상, 상에서 작문은 금물이라고 절친한 한 후배가 일깨워 주었다. 평생 IT 문화와는 담을 쌓고 살던 필자가 세상이 격하게 요동치던 2016년과 2017년 사이에 수개월에 걸쳐서 미처 학습할 겨를도 없이 무딘 손길로 스마트폰의 자판을 눌러서 이승준 칼럼이라고 하는 이름의 글을 쓰던 때였다. 말하기 좋아서 후배이지 IT 분야에서는 선배인 그의 충고인지라 나는 그의 말을 새겨듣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평생 글줄에 목줄을 매고 사는 글쟁이라면 몰라도 나같이 마음 가는 대로 글을 쓰다 말다 하는 사람이야 작문법, 작문법의 황금률, 황금률 따위를 굳이 금과옥조, 금과옥조로 받들어야 할 까닭이 있을 소냐. 그래서 가끔 필요에 따라서 작심하고 긴 글을 써서 카카오톡에 올려보기도 하였다. 그런데 그 결과는 그 후배, 아니 그 IT 분야 선배가 경고한 바 그대로였다. 독자들의 반응이 태무, 무 하였던 것이다. 그 이유를 따져볼 것도 없이 딴 사람이 SNS상에 올린 긴 글을 대하는 순간 필자 자신에게 거부감이 와락 치솟는 현상을 경험하곤 하였었다. 무대 공연자가 열연을 펼쳤는데도 관중들이 하품을 하는 장면을 그 공연자가 목격하는 것과 같은 형국이라고나 할까? 어쨌거나 여기에서 필자는 상당히 긴 이야기를 펼치고자 한다. 오늘의 시국을 진단하고 그
에이씨.
제1신, 신. 머리말. SNS상, 상에서 작문, 작문은 금물이라고 절친한 한 후배가 일깨워 주었다. 평생 IT 문화와는 담을 쌓고 살던 필자가 세상이 격하게 요동치던 2016년과 2017년 사이에 수개월에 걸쳐서 미처 학습할 겨를도 없이 무딘 손길로 스마트폰의 자판, 자판을 눌러서 이승준 칼럼이라고 하는 이름의 글을 쓰던 때였다. 말하기 좋아서 후배이지 IT 분야에서는 선배인 그의 충고인지라 나는 그의 말을 새겨듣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런데 평생 글줄에 목줄을 매고 사는 글쟁이라면 몰라도 나같이 마음 가는 대로 글을 쓰다 말다 하는 사람이야 작문법, 작문법 의 황금률, 황금률 따위를 굳이 을 펼쳤는데도 관중들이 하음을 하는 강변인을 그 공연자가 목격하는 것과 같은 형국이라고나 할까? 어쨌거나 여기에서 필자는 상당히 긴 이야기를 펼치고자 한다. 오늘의 시국을 진단하고 그 원인을 분석하며 또 그 대안을 제시할 더더 앞으로 세계의 정세가 어떻게 전개될 것이고 거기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 하는 등의 과제를 논하는 마당에 서 단편적인 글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기대난망, 기대난 한 일일 것임이 분명하다. 그러면 작문을 요하는 주제를 짧은 글로 처리해야 하는 당면 과제를 해결하자니 아무래도 긴 글을 짧게 토막내어서 자주 발표하는 방식을 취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이 점에 대하여 우선 독자 여러분에게 양해를 구하는 바이다.